호호호. Let's go 디디씨. 아, 미치겠네. 뭔 맵이야 이게. 하, 뭐야 이거. 아, 이걸 못 맞춰? 하. 아, 일로 와라. 아, 꺼져. 아니, 뭔. <laughs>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일엑스는 평타만 잘 맞춰도 뭐 <laughs> Q 쓸 줄 알았는데 안 써요. 아, 이거 오랜만이라 많이 늦었죠. 씨발! 뭐야 이거. 얘 뭐하니? 아, 나와.
야, 이 개, 이게 말이 되냐? 어? 이게 말이 돼요? 님들아? 예?
뭘 개씨발 피했잖아 옆으로. 왜 뒤져. 어딨노? 이런 미친놈들. 누구냐 얘. 아, 안 보여 씨발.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어갖고. 야 임마 가만있어. 아, 이거 왜 안 맞아 이게 씨발. 하하하. 야, 이게 왜 이렇게 난감해. 아, 이 이게 맞아버려. 못하면. 아, I see you. 하, 이 새끼들아, 왜 이렇게 의리가 넘쳐. 어.
유리한데. 아, 진짜 뭐야, 이게 유리하게. 어. 야, 한 명 어디 갔냐? 야, 그냥 뒤져, 일로와, 씨발. 아, 없네. 아, 이러면 너무 뽀로로로 죽인 것 같잖아. 아니, 이거 아니. <laughs> 에이. 아, 지금 이러면은 내가 뭐가 돼, 어? 진짜, 진짜 한 거 없잖아. 아, 개, 개 안 맞아, 이거 진짜. <laughs> 어딘데? 아, 일로와, 씨. 죽어, 이씨. 휴, 백 레벨. 아, 드디어 백 레벨입니다. 드디어. 어? 야르.